아, 이 새끼는 또 코딩 개떡같이 해가지고. 오늘은 간만에 쉬는 날이다. 아, 쉬는 날. 쉬는 날, 쉬는 날.
私が今回の作戦に陣形をちゃんと考えましょう。
私がいればひゃくにん力だよ。
야, 진짜 얼마만에 쉬는 날이냐? 이거 어차피 오늘 보스가 아니라서 대충 돌아도 돼요.
では失礼します。
이번 신규 중량기 오 성 만들려면 국지전 두 번 동안 몇 번에 들어가면 돼요? 두 번 동안 십오 퍼센트 안에만 들어가시면 돼요.
では失礼します。
요번에 사 성부터 시작하실 거면은 오 퍼센트 들어가야 되는데, 단순히 오 성만 만드실 거라면 십오 퍼센트만 들어가면 돼요.
では失礼します。教科書には確かにそう書いていたはずです。では失礼します。私の実力はこれだけじゃありませんよ。では失礼します。教科書には確かにそう書いていたはずです。では失礼します。教科書には確かにそう書いていたはずです。では失礼します。私の実力はこれだけじゃありませんよ。
아니, 십오 퍼센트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수준이면은 떡락만 찍어도 충분히 들어가지 않나?
では失礼します。バカにしないでください。
솔직히 핵심 팔 지역까지 다 깰 수 있는 수준이면 거의 십 퍼센트, 떡락 기준으로 십 퍼센트 정도? 아씨, 비지엠 이거 없앴나? 씨, 비지엠이 안 나와. 머저리 같은 새끼들.
失礼します。バカにしないでください。では失礼します。バカにしないでください。
아, 써보면 고급팔 저급팔.
バカにしないでください。
빨리 큐알제트 이거를 다 키워야 되는데.
では失礼します。教科書には確かにそう書いていたはずです。
아, 맨날 물어봐 맨날.
では失礼します。
네, 핵심 일이에요.
私の実力はこれだけじゃありませんよ。では失礼します。私の実力はこれだけじゃありませんよ。
핵심이 예습이 필요해.
では失礼します。バカにしないでください。では失礼します。私の実力はこれだけじゃありませんよ。では失礼します。バカにしない でください。
삼 차전 핵심에 국지전, 삼 차전 핵심에 뭐가 나오는지 가르쳐줄게요. 아, 파일 정리 좀 해야겠네. 아하. 핵심 들어가면은 일단 사까지는 별 관계 없으니까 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정치센터 이스가 이런 애들은 필요 없고. 핵심 사부터 노멀 구역에 있던 미노타우루스 계열이 나오고, 핵심 오부터는 버려진 글래디에이터 하나의 헤비거너. 이거는 랭킹전에 있던 후반형 글래디에이터 계열이네. 핵심 육부터 스트레치, 도펠제트는 이건 늘 보던 거고, 제교 프로 디너게이트 이것도 보던 거고, 스트레치, 캐리티스 이지스가 로델레로, 베스피드, 미노타우루스. 어... 핵심 육부터 미노타우루스가 백삼십일 레벨로 이지스가하고 같이 출연하는데, 이거는 샷건 박아둔 엠지면은 어지간하면 잡을 텐데. 근데 엑스큐노스 엘리트잖아 보스가. 일단 보스가 엑스 겐지라서 에이알에스엠지로 때려잡으려면은 빡셀 테, 빡셀 것 같은데. 디에스알 있고 우사스 있고 에이치케이 이십일 있고 어떻게 잡아주긴 할 것 같은데 오세 인형으로 모르겠다?
정찰센터 세 개, 키클롭스. 야간이네. 이거는 스트리츠 로델레로. 아주 거지 같은 거였네 저건. 브루트, 브루트하고 스트라이커가 핵심 칠 구역에 있어요. 브루트하고 스트라이커가 핵심 칠 구역에 있는데 얘들은 최대 세 번까지 만나겠네. 정찰센터하고 캐리니스 붙인 걸 나온다고? 이런 미친 새끼. 저 도발이나 엠지 없으면 터질 텐데. 핵심 칠 구역 픽시스도 세 마리 있고. 핵심 팔 구역에 브루트 스트라이커 또 나오네. 울란 귀여워. 핵심 팔 구역에 버르스 페트롤 다시 나오는데 체력 칠만 오천. 아니, 여기 어차피 라이플 제대 들어가잖아. 여기 엘리트 보스가 라이프 알에프에이치로 적혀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히려 칠 구역보다 팔 구역이 더 쉬울 것 같은데. 드드한 소리 뭐냐고요? 커피 내리는 거. 미노타우루스요? 군용 건담. 중장 중잠제 전장이 뭐야? 중잠의 전장 말씀하시는 건가? 그냥 주간전용으로 약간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좀 사람 됐다는 느낌? 굳이 쓸 필요가 없지? 일단 제대 확장은 내일 되면은 한 삼 레벨 좀 돼 있을 것 같고. 아니 근데 이거 씨발 대체 어떻게 했냐 니들? 대체 왜 오늘 첫날인데 여기가 벌써 일 레벨이 돼있지?
일단 요정 나오면 요정에 다 꼬라박아야 될까. 오늘 또 쉬자. 지금 B가 이틀 떡상했거든? 이런 상황에 B로 몰리는 것과 하고 이놈들 C를 지금 너무 신용하는데, 오늘 A 아니면 C거든? A로 가자. 아니야, 잘 생각해. 미래를 보고 오라고. C다! 지석사는 미래 보고 왔다.